매도청구권과 관련된 사례를 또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. 매도청구권 행사하기 전에 최고를 하는 이유는 마지막으로 조합원이 될래 안 될래 라는 것을 물어보기 위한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조합원이 될 가능성이 없는 자에 대해서는 최고를 할 필요 없이 설립 등기가 된 날로부터 두 달 이내에 매도청구권을 행사해야 되고, 그렇지 않을 경우에 어, 매도청구권은 부적법하게 됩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피고는 원고가 시행하는 이 사건 주택 재건축 사업의 주택 단지 내 토지만을 소유하고 있어 토지 등 소유자에 해당하지 않아 조합원 자격이 없을 뿐만 아니라 설립 동의의 상대방이 되지도 아니한다. 결국 주택 재건축 사업의 주택 단지 내 토지만을 소유하고 있어 조합 설립 동의의 상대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최고 절차에 대해서 법률상 이해관계를 갖지 아니하므로 매도청구에 있어서 매도청구 전에 최고 절차를 거치지 아니하였더라도 매도청구 위법하거나 무효로 된다고 할 수 없다. 결국 결국 재건축 둘러싼 법률 의견을 조속히 확정하기 위한 것으로 봄이 상당하다라는 것인데, 매도청구권은 그 행사기간 내에 이를 행사하지 아니하면 그 효력을 상실한다라는 것인데, 여기에서 여기에서 원고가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 조합의 주택 재건축 사업을 시행하는 이 사건에 있어서 원고는 조합 설립 등기를 마친 때로부터 매도청구권을 매도청구를 행사할 수 있다고 보고, 원고는 조합 설립 등기를 마친 때로부터 집합건물법 사십팔 조 사항 소정 이 월 이내에 매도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해석하면 상당하다. 이 설립 등기 이후에 최고 절차 필요 없이 매도청구권을 두 달 이내에 하지 않았다면 이 매도청구권은 부적법하다라는 것입니다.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